안녕하세요. 코이티비의 스카이입니다. 여러분, 최근 들어 베트남 여행 오시는 분들 중에 공항에서부터 택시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직접 공항에 가서 어떻게 하면 택시 사기를 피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완.
근데 형은 어디 가요?
공항. 겸사겸사. 공항이 요즘 hot place야.
공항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며요.
비싸. 사실 후배 와서 공항 가는 거야.
아, 그래요?
응.
와, 앞에 안 보여?
못 가는 거 아니야? 아니 길이 안 보여. 오토바이들 다 어디로 사라진 거야? 다리 밑에 오토바이. 그때 그 뭐야, 우리 밥 먹었을 때 있잖아, 니.
어.
그때 아마 이만큼 왔을 것 같은데? 이거보다 더 왔거나?
아, 아,
아니 강가가 넘쳤을까봐가 아니라 거기가 자꾸 위아래 이렇게 막 된 데가 많아. 알아서 잘 가겠지.
체리피도
어?
형은 사기 택시 탄 적 있어요?
없지.
왜 없어요?
난 clever하잖아.
걸리버 한다고?
<laughs>
<laughs> 뭐라고? 걸리버라고?
택시를 한 번밖에 안 타봤어, 공항에서.
아, 그래요?
어.
그럼 나머지는 아, 그랩으로?
그랩으로 왔지. 어.
그게 가장 안전하긴 하지. 가장 편해.
안전하지. 그랩은 전화를 하니까 얘네가 영어를 좀 할 줄 모르면 기사가 좀 답답하지. 내가 그래서 맨날 거기서 버거킹 사 먹잖아.
버거킹으로 오라고?
버거킹 사 먹으면서 그 직원하고 친해진 다음에 그 직원한테 전화를 주는 거지. 콜라 하나 사 먹으면서 그냥 hi hello 하면서 그냥 부탁하는 거지.
거짓말하고 마.
그랩 드라이버라고.
햄버거 먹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아니, 프렌치 프라이인데?
그렇게 해.
너 사람 진짜 없다. 대박인데?
도착하는.
응.
10.000 tí nữa là 120.
야,
11만 뭐냐?
오케이, cảm ơn 일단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Chào anh. 여기가 이렇게 나오는 곳인데요. 여기서부터 어떻게 택시를 타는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왼쪽으로 나오셔서 쭉 직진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 직진하시면 저 끝에 택시 정류장이 있어요. 거기 사람들이 보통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도 거기로 가볼 거예요. 혹시나 가는 길에 택시 타라고 이제 잡는 분들은 거의 다 사기 택시니까 그거는 타지 않는 게 좋아요.
조심하세요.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대기줄이 없네요.
저희는 마일린 아니면 비나선만 이용을 할 거예요. 보시면 마일린은 이 초록색, 그 다음 비나선은 흰색, 그 다음에 빨간색 줄, 그 다음에 초록색 줄이 이렇게 딱 정확히 보여요.
Em hết 7 chỗ rồi xuống dưới giùm em đi anh.
자, 여기 중요한 건 여기 비나선이라고 써져 있죠. 그럼 이제 사기 택시는 어떤 택시들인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앞에 두 분이 미끼로 어리버리 연기를 하고 있으면 아마 사기 택시들이 붙을 거야. 과연 사기 택시를 만날 수 있을까? 왜 안 나타나지?
없다.
네?
없어.
저 앞에 한번 조금만 더 가봐요.
원래 이게 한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는 시간에 하잖아. 이쪽은 승무원 타는 데여가지고 여기까지 택시가 잘 안 와.
그래요? 없네요. 다시 반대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네.
택시가 한 대는 내가 벤탄까지 가는데 22만 동 달라 그러고 한 대는 12만 5천 동 달라 그러더라고. 근데 둘이 아는 사람이야.
12만 5천 동이요?
그러니까 22만 동짜리 아저씨가 바로 얘기를 하더라고.
양심적이네?
자기가 22만 동을 불렀다고. 근데 안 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옆에 12만 5천 동 바로 낮게 부르는데 이런 식으로 낚여가지고 아마 중간에 이제 돈 계산을 잘못하는 사람들이나 지폐를 준다거나 이러면 이제 지네가 택시기사가 먹거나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나가면서 톨비를 낸다거나 뭐 돈이 더 추가가 된다거나 한 사람당 12만 5천 동이라거나 이런 식으로 말을 엄청 돌려가면서 하지.
그치. 그치. 밑장 빼기 하지. 맞아요. 저번에 제 친구가 여기 왔었는데 그때 쌀국수를 밤에 먹으러 왔거든요. 도착한 날 바로 밤에. 근데 갑자기 100불짜리가 없다는 거예요. 100불짜리가.
생각해보니까 아까 자기가 계산할 때 지갑을 아예 줬었대요. 자기가 얼마 내야 될지 몰라서.
맞아, 맞아.
그래서 100불을 택시기사가 가져간 것 같더라고요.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갖고 사기를 많이 당하는 걸 거야. 또 중간에 내가 듣기로는 또 중간에 한번 또 택시를 바꿔서 탄대. 여기서 나갈 때는 일반 택시, 일반 차를 타고 나가다가 택시로 바꿔서 비용을 두 번 내는 경우도 있고. 근데 여기 사람들은 지금 좀 전에 내가 이 사람들이랑 영어를 그냥 했지만 나가서 맞는 기사들은 베트남 말밖에 못 하는 거야. 그러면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영어를 하더라도 이제 말이 안 통하니까 밖에 길거리에서 저녁에 또 도착해갖고 그냥 깜깜한데 뭐 무서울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 이제 여기서 1군까지 나가는데 한 10만 원씩 내고 나가는 거지. 제가 공항에 나와 보니까 저녁 되면 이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이 훨씬 더 숫자가 많아지니까 저 사람들이 저녁이 되면 성수기야. 한 20명씩 와 있어, 저렇게. 그래서 지네끼리 작전해가지고 막 다 알고 있으면서 아, 난 더 싸 막 이러면서 그냥 호객행위 해갖고 데리고 나가버리거든.
그러니까 확실한 거는 일단은 여기서 입구에서 나와서 이 앞에 있는 택시를 타게 되면 100% 사기 택시인 거죠.
100%지. 그러니까 무조건 나오셔서 바깥쪽을 바라보면서 왼쪽으로 끝까지 걸어가시면 택시 정류소가 있으니까 그쪽에 가갖고 사기를 당하셔도 그쪽에서 당하시면 훨씬 조금 당해요.
사기.
왜냐하면 조금 돌아가는 거 정도? 요 정도니까 그 정도는 뭐 오케이잖아, 솔직히.
맞아.
그 정도면은 뭐 사기라고 할 정도는 아니니까. 어느 동남아에 가도 그 정도는 다 하니까.
네. 돌아가는 거 어쩔 수 없어요. 길을 모르니까.
그 정도 하시면 큰 사기 없이 베트남에서 오시자마자 괜히 뭐 돈 잃어버리고 이러면 기분 안 좋으니까 좀 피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기 맨 끝으로 가서 택시 탈까요?
해야지.
오빠 마일린 탈까 비나 탈까?
비나선.
비나 타? 아.
근데 마일린이랑 비나선 중에 마일린이 조금 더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저희는 비나선으로 이동할 겁니다.
이게 지금 시간이니까 솔직히 이렇게 택시 숫자가 더 많고 손님이 더 없지. 그래서 저녁에는 거꾸로지. 택시 오면 바로바로 떠나니까
네.
맞아.
줄도 안 서고.
근데 또 4인승이랑 7인승짜리가 가격이 또 달라요. 7인승이 더 비싸요.
저분들이 타신다.
그래서 뭐 두 분이서 오시면 아마 4인승짜리 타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7인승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구에서 나오셔서 맨 왼쪽으로 가시면 택시 정류소가 있으니까 거기서 꼭 타시면 됩니다.
영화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기 12가 나와 있는데 사실 0 3개는 지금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저게 지금 12,000동이란 거예요. 한 600원 정도? 그리고 공항을 나갈 때 공항세가 있는데 만동 하거든요. 만동이면 한 500원? 택시 내리실 때 만동을 추가로 더 내셔야 돼요.
저 뭐라 적혀있네. 모는 만동, 모는 이만동 적혀있네.
이렇게 한 쏜다, 얀. 야야.
17만 동.
그럼 18만 1000동 나왔네요.
그렇지, 18만 천동을 내야 되겠다.
네.
그럼 이제 절대 택시 사기 당하지 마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